네, 이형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어제 신년사를 통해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비무장지대 세계유산 공동 등재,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 그리고 각종 국제 스포츠대회 단일팀 구성 등 현실적인 협력 방안 등과 함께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을 다시 제안하셨습니다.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를 통한 남북 공동 번영의 기틀을 다져보려는 대통령님의 주체적 의지 표명에 박수를 보냅니다. 김정은 위원장 또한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통해서 조속한 서울 답방을 해주실 것을 또 기대합니다. 어제 자유한국당 심재철 원내대표께서 청와대 인사들의 총선 출마는 바보들의 행진이나 다름없다. 그리고 문재인 청와대만큼 무능한 청와대는 없다는 등 청와대 무능론을 피셨는데, 심재철 대표께서는 불과 삼 년 전 최순실에 의해서 농락당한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를 돌이켜보시길 바랍니다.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은, 남의 눈에 티끌만 탓하는 어리석음을 자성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